그꼭알 사연이 참 여러 개 왔어요.
많이 오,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죠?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저희가 짧게 짧게 여러 편을 묶어서 한번 방송해 보겠습니다.
네. 음. 네. 안녕하세요. 평소 우리 동네 신경외과를 통해 건강정보를 재밌게 알아가고 있는 주민입니다. 다름 아니고 사십 대 후반 저희 남편과 칠십 대 저희 시아버님 모두 귀에 선명한 주름이 있는데요. 귀 주름은 뇌와 혈관 건강에 좋은 신호는 아니라고 하는데요. 저희 남편 기억은 정확치 않다고 하는데 귓볼 주름이 일찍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귀 모양이 아버님이랑 똑같이 생겨서 그냥 유전인가 보다 했는데 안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궁금해지네요. 의학적인 선생님들의 의견이 듣고 싶습니다.
자, 이 귓불주름이 우리나라의 각광을 받고 막 사람들이 일반적인 의사가 아닌 사람들이 막 알게 된 사건이 몇 년 전에 귓불주름을 가지고 논문을 썼고 그 논문이 제법 괜찮은 학술지에 실려서 그게 매스컴을 탔어요.
네. 아, 음, 네. 네. 언론을 탔죠. 완전히 탔죠. 네.
매스컴을 탄 이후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논문을 제가 읽어보니 이게 말이 안 돼, 좀. 말이 안 돼. 근데 논문을 딱 봤더니 어? 저랑 엄청 친한 후배가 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화를 했지. 야, 너 때문에 지금 이 논문 때문에 계속 사람들이 물어보는데 이거
한때 저희 외래에 진짜 많이 왔었어요. 그 이천십팔 년쯤이었는데.
야, 나 이거 어떻게 대답해줘야 되냐 그러니까 아, 형 알면서 부끄러워요.
어.
아, 나 그거 티비에 나와가지고 아, 그거 제발 모른 체 해주고요. 그게 말이 돼 그게?
야, 쓴 사람도 말이 되냐 그랬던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아니 근데 하, 엄청 유명한 학술지 실렸다잖아.
그러니까 와.
그 야, 너 이거 어쩌다가 이 논문 썼냐?
아, 근데 그 데이터는 제대로 모은 게 맞아?
그러니까 아, 형, 그, 저 이거 이렇게 논문 점수 이렇게 필요해서 논문 찾다 보니까 해외에 이런 논문들이 있어서 조사해봤는데 와, 그 데이터가 그렇게 또 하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그 쓰니까 또 좋은 데서 받아주대요. 그렇지. 그렇게 됐어요. 거짓말은 아니지만
그렇죠. 그냥 뭐 연관성 있게 쓴 거잖아요. 뭐 데이터를 잘 정리해서 쓴 거잖아요.
네. 그래서 하, 드릴 말씀은 귓불주름보다 훨씬 중요한 고혈압, 당뇨, 가족력, 뭐 담배, 뭐 그다음에 체중, 뭐 이런 거 많거든요.
네. 당뇨, 흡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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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부터 신경 쓰세요.
그럼요.
굳이 왜 주름을 신경을 쓰시냐고요. 핵심은 그겁니다. 괜히 주름이 있니 없니 신경 쓰지 마세요.
와, 진짜 그래서 우리 그때 찍어달라는 사람 엠알 다 찍어줬잖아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때였거든요. 이거 우리 엠알 다 찍어줬어요.
아, 이제 그, 아, 이제, 이제, 이제 그만합시다. 귓불 주름. 그만, 이제, 이제 그만.
하나도 없어, 하나도.
몇 년 동안 이렇게. 이제 그만!
<laughs>
귓불 주름 가지고 이게 계속 돌고 도는 건가요?
아, 그게 계속 그냥 사람들.
불안하잖아요. 티비 프로그램에 엄청 많이 나와요.
맞아요.
의사들 나와서, 뭐 한의사들 나와서 이렇게 하는데, 아, 그리고 유튜버들 중에서도 내가 이거 때 조사를 해봤더니 그 논문에 엄청난 의미를 부여하고 막 숫자 분석하고 통계가 어떻고 막 엄청 해놨더라고요.
한의사도 나와서 얘기했어. 그래. 네, 맞아.
그 제가 저, 저자랑 직접 연락했습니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 친구랑 이렇게 저, 자, 자주 보는 엄청 친한 친구, 아, 형 제발 그러지 마세요.
난 그분 얼굴은 못 봤지만 이미 아는 것 같아.
아, 그래.
형이 워낙 통화 많이 해서.
그 뭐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 아닙니다.
절대 네버.
네.
이번 사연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이번에는 안과랑 관계된 얘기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유튜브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저는 안과 질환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원인 모를 두통에 시달리고 있는데 눈이 아프면서 두통이 오는 건 녹내장에 의한 두통이라고 봐도 될까요? 안과에서는 진행의 극초기라고 녹내장 약을 놓기에도 안 놓기에도 애매하다 하시면서 경과만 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뇌 관련 각종 검사를 했는데 괜찮다고 하셔서 뭐 머리 아플 때마다 두통은 타이레놀 및 다른 진통제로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 다니던 신경과 진료를 다시 봐야 될까요? 녹내장으로 인한 두통의 경우 통증 조절을 어떻게 하나요? 약물로 조절하나요? 원인도 모르는 두통, 지금처럼 계속 센 진통제로만 버텨도 될까요? 사연에 이미 답이 나와 있는데요.
음, 그렇죠.
안과에서 진행의 극초기라고 녹내장 약도 안 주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녹내장에 의한 두통이 아니죠. 왜냐하면 녹내장에 의한 두통은 두통이 생기기 전에 안과로 먼저들 많이 가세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한테까지 잘 안 오게 되는데 그래도 알고는 있죠.
어. 음.
녹내장에 의한 두통 특징은 얘기하기 전에 녹내장 얘기를 좀 해야 되겠네요.
아, 네. 얘기 좀 해주세요. 제가 잘 모릅니다.
방수.
네. 아, 그렇죠. 여기도 물이 차는 거죠.
방, 방수가 순환을 해서 잘 이렇게 돌아줘야 되는데 방수가 순환이 안 되고 눈 속에 이렇게 차게 되면 그 압력으로 인해서 안압이 올라가면서 눈이 빠질 것 같이 아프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물은 들어와서 빠지고 이런 우리 머리 쪽도 마찬가지인데 계속 순환을 해줘야 되는데 어딘가가 순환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럼 언제 순환이 잘 안 되느냐? 좀 어두울 때 순환이 잘 안 돼요. 그러면서 저녁 무렵에 주로 두통이 발생하거든요.
아.
내용에 이런 걸 안 써주셨는데 사연에 내가 유독 저녁 무렵에 두통이 시작된다.
음.
근데 또 자고 일어나면 괜찮다. 이런 경우에는 녹내장 의심해 봐야 되는 게 맞고요.
진짜예요? 긴장 두통도 그런데.
아, 그렇긴 하죠. 근데 저녁 무렵보다는 이거는 어두워져서잖아.
<laughs> 네. 어두워져서.
긴장형 두통은 어두워지기 전에.
지금 한 네 시 반, 네 시 이때.
그렇죠.
그렇죠.
퇴근 시간이 한두 시간 남았을 때.
예. 어, 그렇죠. 보통 그때 제일 많이 아프죠.
그렇죠. 그래서 조금 달라요.
네. 조금 다르네요.
보면 진단을 제대로 받지 않으셨는데 원인 모르는 두통이라고 써놨어요.
그렇죠.
세상에 그런 건 없어요.
없습니다.
추정 가능합니다. 일단 진료를 받으세요.
추정 가능. 물론 우리가 백 퍼센트는 모르지만 어느 정도 다 알거든요.
그리고 질문 자체가 신경과 진료를 다시 봐야 될까요?
네. 이제 신경외과 진료, 저희 진료부로.
신경외과 진료를 하죠.
저희 병원까지는 좀 그렇고요.
신경외과. 네.
네.
신경외과, 신경외과로 가시기 바랍니다.
두통 잘 보시는 분으로 가세요. <laughs> 네. 근데, 네.
둘째, 녹내장으로 인한 두통의 경우 통증 조절을 어떻게 하나요? 약물 조절로 하나요?
안과 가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어설프게 한두 마디 하는 것보다 안과 가서 직접,
네. 어, 그건 명확히 안과 선생님이 얘기해 주실 겁니다.
예,
아, 이거는 녹내장 때문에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치료해야 됩니다.
얘기해 주실 것 같은데? 거기서 뭐 통증약이나 안압 낮추는 약을 주시겠죠.
그렇죠. 안압 낮추는 약을 써야 됩니다. 필요하면.
그렇죠.
셋째, 원인도 모르는 두통, 센 진통제로만 버텨도 될까요?
일단 원인을 찾으셔야 되고요. 원인에 맞는 적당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센 게 뭔지 모르겠지만 보통 뭐 효과 빠른 두통약 이런 거 너무 자주 드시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효과 빠른 두통약은 카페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중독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저희 유튜브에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 번 얘기했죠.
네.
그래서 당장 너무 큰 걱정은 없겠지만 진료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사연 가겠습니다. 편두통 이야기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남자입니다. 조짐 편두통을 십 년 넘게 앓아서 커피도 끊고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궁금한 점은 토마토를 먹고 편두통이 제일 먼저 시작된 거로 기억하고 토마토 주스를 먹을 때도 조짐 편두통이 생기고 인터넷 찾아보면 토마토가 유발 음식이라는 곳도 있고 편두통이 좋은 음식이라고도 나와 있는데 무엇이 정답인지 모르겠습니다.
토마토가 두통에 좋다는 데도 있고 안 좋다는 데도 분명히 있어요.
음, 네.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네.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일반적으로 토마토라는 게 뭐 항산화 작용도 있고 뭐 비타민도 들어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피로 회복에도 좋고 그러니까 온몸에 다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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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두통에도 좋겠죠, 당연히.
그렇죠.
그런 의미고요. 편두통은 일반적인 두통하고 기전이 다릅니다. 그래서 편두통은 좀 다르게 봐야 되는데, 편두통을 유발하는 원인이 뭐죠?
혈관 확장이죠.
혈관 확장이죠.
그렇죠.
그래서 편두통에 안 좋은 음식들이라고 쭉 나와 있는 것들은 혈관 확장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혈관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혈관 확장 물질들 음식 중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대표적인 게 티라민이라는 게 있고요, 아질산염이라는 게 있고요, 인공감미료 아스파탐이라는 게 있고요, 글루타민산이라는 게 있고요.
음, 음, 음. 아, 그래, 글루, 그렇지, 맞아. 글루타민산 이게 유명하지 원래.
네, 그래서 토마토에 방금 말한 것들 중에 특정 성분, 혈관을 확장시킬 수 있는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토마토가 편두통을 유발할 수 있다.
음, 글루타메이트 있다.
먹지 마라.
그렇지.
그게 정답입니다.
음, 어떻게 보면 혈관 확장을 시켜주기 때문에 몸에 좋은 음식들이겠네, 그지?
일반적으로 혈관을 확장시킨다는 거는 편두통을 생각하지 않고 전반적인 몸을 생각하면 좋은 거예요.
음, 음. 좋은 음식 중에 하나죠. 대부분 사람들에겐 좋겠죠.
좋은 거예요. 그래서 편두통 환자들 먹지 말라고 하는 음식을 보면 좋은 음식이 많아요.
음.
제가 한번 보면 티라민 들어가 있는 거는 치즈, 초콜릿, 레드와인, 유제품, 바나나, 오렌지, 양파, 견과류, 토마토.
그렇다, 그죠? 좀 좋은 음식이거든. 음. 양파가 들어있어? 와. 우리 양파, 견과류 이런 건 많이 먹으라고 하잖아, 우리가.
그렇죠. 근데 이런 걸 먹으면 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에 좋은 효과가 있는데 편두통 환자들은 이런 걸 먹으면 더 아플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와. 그러면 아이스크림 먹어도, 아이스크림 먹어도 몸에 좋습니까?
좋다고 알려져 있는 것들 중에 혈관 확장 물질이 때문에 편두통 환자에 안 좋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네.
자꾸 시비 걸지 말고.
네.
<laughs> 아질산염 이건 좀 안 좋은 거지.
아질산염 이거 안 좋은 거죠.
소, 소세지나 베이컨에 들어있는 거 이거 안 좋고, 그 다음에 엠에스지에 들어가 있는 거 아스팔탐 이런 거 안 좋지.
우리 잘 알죠. 예, 소세지 많이 들어있는 거죠. 그죠? 그렇죠.
글루타민산 이게 토마토에 들어가 있고요.
음, 그렇죠.
엠에스지에 들어가 있어요. 엠에스지가 뭐의 약자냐면 monosodium glutamate, 글루타민산의 일종이에요.
모노소디움 글루타민. 그렇죠.
그래서 편두통 환자들은 이거 잘 찾아서 피하셔야 되는데, 사실은 이걸 막 제가 이렇게 나열하는 것보다 이미 사연에 다 나와 있어요.
음.
본인이 알고 계시잖아요. 토마토 먹고 그랬다. 그럼 토마토 피해야 돼요.
그렇죠. 토마토 피해야죠.
그게 정답인 거예요. 아, 내 기억에 이거 먹고 안 좋았다, 좋았다를 좀 음식을 체크해 놓고 나만의 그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피할 수 있는 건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가 편두통 환자들한테 제일 많이 한 얘기가 그거잖아요. 어떤 때 두통이 유발되는지를 계속 고민해 보셔야 된다.
어, 뭐 술 마시고 그랬다, 뭐 커피 마시고 그랬다, 못 자고 그랬다, 뭐
찾아내셔야 된다. 어. 어, 최근에 오늘도 왔던 환자는 더위고 습한 날씨 때 탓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유월 중순부터는 밖에 나가지를 못해.
음.
팔월까지 안 나가셔.
어, 충분히 일리 있는 말이죠.
어, 어, 어.
그리고 본인들이 잘 알고 계시니까 이미 사연에 답이 나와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여름에만 오셔, 그냥.
인터넷에 아무리 토마토가 좋다고 하더라도 이 사연 보내신 분은 피하셔야 돼요.
그렇지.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예상보다 궁금한 점이 많으시고 또 마음속에 오랫동안 담아놓고 고민했던 흔적이 보여서 저희 나름대로 답변을 해드렸는데 또 충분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저희 이메일로 사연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동네 신경외과였습니다.